무슨 장마하는 날씨 같아요. 이건 무슨 김치예요?
아니, 김치 무치려고.
아니 근데 그게 뭐 새우젓도 들어가고 뭐
그러면 새우 좀 들어가야지 안 들어가나?
그 해놓으면 쉬지 않아요?
쉬긴 왜 쉬나, 냉장고 있는 게.
냉장고 넣어놓는다고요?
그럼. 뭐 당신은 안 써?
그게 뭐
안 써 냉장고?
저는 냉장고 없이 살아요.
뭐 아주 구식이네 아주.
아니 저는 냉장고 사용 안 해요. 집에 냉장고 사용 안 한다니까요.
그 뭐 그럼 김치 어디서 나 사서 잤어?
그냥 조금 있어 사오기도 하고 뭐 그냥.
아니 사와도 어디 넣어놔야지.
아 그냥 밖에 놔둬요, 밖에.
밖에도 뭐 여름에도 밖에 놔둬.
예. 아 그러니까 아니 그냥 하루 이틀 그냥 한 움큼씩 갖다가 뭐 있으면 먹고.
쉬지 않아?
저 김치 잘 안 먹거든.
김치 잘 안 잡더니 그러지.
아니 그냥 있으면 먹고, 저는 원래 그 성격이 있으면 먹고 없으면 말고 이래요 그냥.
난 김치 없으면 못 살아.
예. 뭐 저는 굶고도 몇 달씩 살아본 뭐 하여튼 뭐 저는 먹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.
김치. 이 무가 참 다네.
그게 뭐 마트에서 사왔어요?
야, 아니 집에 그 내가 잘못 하나 둬가지고 바람이 다 들었다네.
아니 작년에 심었던 거 저장해놨었던 거라고요.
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그걸 먹고 저 먼저 두 개 사왔어.
예. 예.
아니 무를 잘못 둬가지고 바람이 들었다고.
그럼 작년 무가 여지껏 놔둔 게 바람이 들지 안 들어요?
아이, 저 비누에다가 싹 싸서 저장고에다 넣어놓으면 되는데 비누를 안 싸고 그냥 희하게 놓으면 땅에다 안 묻어놓으면 안 되는가 봐.
예. 예. 예.
난 처음이거든. 난 그냥 우리 냉장고만 믿고 그런 온도나 했지.
그 옛날에는 왜 무구대입하고
응, 그때 묻었는데 귀찮아가지고 그 친구 집 그 저장고에 넣어놓으라 했더니 그럼 비누로 싸고 넣어놔야 되는데 그저 마다푸다 희하게 놔둬.
묻었었잖아요. 예. 옛날에는 그 무구대에 넣어놓고 그거 겨울에 하나씩 꺼내 먹는 <laughs> 밤에 꺼내 먹느라고.
이 무 엄청 따네.
아, 달아요?
야, 지를까?
아, 좀 이따 먹을게요. 저는 조금만 놔두세요. 조금만.
달라고?
그게 그냥 깍두기처럼 조그맣게 하나. 근데 여기 이게 뭐 새우젓.
아니 뭐 별걸 다 찍어가잖아. 응, 응.
이게 도시 사람들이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한다니 나 참. 아, <laughs> 참 죽겠네.
그 삼촌은 말로 아니 어떻게 그러나 얼음치고 여자가 부산에서 왔는데
예. 아니, 저 사람들이 오해하는 거예요. 뭔 여자는 제가 뭔 여자하고 같이 다닌 사람, 아니, 뭐 저번에 그 뭐 사진 찍느라고 같이 한번 갔었지. 그 사람들이 다 그러더라니.
그러더라고.
그 오해를 하더라고. 그러니까
오해하지 뭐 오해하는 거 뭐.
남자는 여자랑 같이 다니면 안 된다니까.
아니 그러면 뭐 오해할 게 뭐나 여자 있는 수도 있지.
아니, 있는 수도 있는데, 그 뭐, 저하고 그런 사이가 아니라니까요. 그냥 그분은 봉사하러 다니는 분이에요.
응,
봉사.
응,
봉사하러. 그러니까 좋은 분이지. 뭐 저번에 뭐 방송국에 뭐, 무슨 뭐 KBS인가 뭐 방송국에서도 나와 취재하고 그랬는데.
응.
그래 좋은 분들이 더러 있어요. 봉사하고 시골로 다니면서.
저건 소 애양간을 지금 저를 창고로 쓰나 봐요.
예?
소 애양간, 저기 저 애양간, 소 애양간.
응.
이제 창고로 쓰나 봐요, 창고로. 아.
저 문제 잘 안 했나?
먼저 번에 와 했죠? 여기서 뭐 두부, 저기 돼지고기 구워 먹고.
삼촌이 돈 많이 벌겠다, 야.
돈요?
응.
돈은 버는 게 아니고 쓰는 돈이 더 많아요, 쓰는 돈이.
돈이 더 많겠지, 아무도 안
아이고, 온 사방 돌아다니, 작년에 전라도까지 갔다 왔는데 전라도 한번 갔다 오니까 돈이 40만 원 돈 들어가더라니.
80만 원?
예, 돈 엄청 많이 들더라고, 전라도 가는데. 그 뭐, 몇
그럼, 전라도가 얼마나인데, 뭐는.
년 만에 가는데 뭐 빈손으로 갈 수 없잖아요.
응, 응,
그리고 뭐 차 기름값, 뭐 도로세, 뭐 갔다 와도 휴게소에서 뭐 커피도 한 잔 사 먹고, 우동도 한 그릇 사 먹고, 그 돈이 그래 들어가더라고.
응, 응.
그 유튜브에서 뭐 유튜브 잘하고 이런 구독자 많고 조회수 많이 올라가고 이런 분들은 돈 벌지, 저 같은 사람은요 적자입니다, 적자.
그렇지.
아이고, 그냥 좋아서 하는 거지.
그래, 그 안 할 수도 없고, 아는 일인지.
아, 이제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 먹으면요 이런 거 안 하면 치매 걸리잖아요, 치매.
응. 삼촌이,
아니, 나이 많이 먹으면, 아이, 저는 이제 아직 어린아죠, 언나죠.
몇인데, 나이 몇 살, 몇인데, 못나지?
예, 아직 언나지. <laughs> 못 찾아요.
60에 넘었겠지.
아, 못 찾아요, 뭐.
난 찾아.
예?
난.
이거 이래갖고 이제 여기다 생채 넣고, 그래 버무려 가지고,
응. 응. 그 뭐, 연락하니, 들읍 따라간다 하더라고.
야,
응.
야, 이게, 아니, 근데 이거는 무슨 젓갈이지? 빨간 거, 이거.
어떤 색깔로?
요거, 빨간 거, 요거.
빨간 게 아닌가? 아니, 그거 좀, 애들, 달라면 해주고 남은, 양념 남은 거야.
그게, 예. 아, 딸내미들요?
응. 딸내미 성이나 돼.
따님이 셋이라고요?
어이, 서이.
근데 엄마가 김장해줘요? 김치 해줘요?
뭐 직장 생활을 하는 것도 하나.
회사 다니니까.
할 줄은 알지. 그런데 귀찮으니까 딸랑뭐 해야지.
근데 직장생활하면
이거는 내가 먹으려고 하고.
바빠.
응?
바쁘다고, 직장생활하면.
내가?
아니, 딸내미들도 회사
응. 갔다 오면 귀찮아하고.
피곤하잖아요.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고 또 집에 들어와서 일하려면 그게 되겠어요?
그러면 언제까지 자. 12시 넘어야 있나. 예전에는 12시 넘어.
그러니까 휴일 날로 그래 자지.
오늘 오니까 12시 넘어 있나.
예. 아, 근데 어떤 모자를 아주 멋있는 걸 하나 쓰셨네. <laughs> 모자 동생한테 하나 얻었겠지.
남자 저렇게 그런 거 왜 찍어?
남새스럽게는 요새 뭐 할머니 저 위에 집 할머니는 아니 근데 그 장화를, 야, 이쁜 꽃가장화를 누가 사줬나 이거. <laughs> 이야,
응.
그 누가 사줬어요? 딸내미가 사줬겠지. 이야,
뭔 장화를 내가 사지 뭐 그런 것까지 뭐 그런 내 사야지.
이야, 이쁜 꽃가장화 <laughs> 신으셨네.
응.
예? 참, 옛날에 장화도 아껴서 신느라고, 아유, 장화 떨어질까봐 얼마나 조심해서 <laughs> 다녔는지. <laughs> 아, 예?
편해. 편하다고.
근데 장화 안 신어본 사람들은요, 저 장화를 못 신어.
응. 무시나?
도시
이 물에가 허벌떡거리면 좋아.
사람들은요, 저 장화를 못 신더라고. 저보고 뭐라는지 알아요? 그 장화를 어떻게 신고 다니네.
어머냐.
예? 그러면서 산에 다니는 사람은 이 등산화 신는데요. 장화 신는 사람은 산에 못 다니는 사람이래. 나도 기가 막혀갖고 어처구니가 없어갖고.
응.
아니, 이 시골에 평생 사는 사람들은 장화 아니면은,
아니 어디가 아파서 병원에 가 있던가.
아, 제가 도로, 교통사고 나서 조금 다쳤었어요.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있었지.
아. 그 삼촌이 얼음치고 똥수바이네.
아, 그 제가 병원에 다쳤다는 얘기를 아는 사람한테 일절 얘기 안 하고, 예, 제 아는 도반들하고 스님들 한두 사람한테 얘기하고는 안 했거든.
뭐 얘기도 없이 그랬 그러지. 아, 아무리 뭐 여자애 부산에서 완기 뭐 연락하더니 여자하고 어디 간가 이러다 난 모르겠더라고.
예, 그랬더니까 뭐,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제가 병원에 가 입원해 있은 걸 몰랐지.
모르지.
얘기하기 싫더라고요. 난 또 얘기한 건 뭐, 아유, 서로 분저스럽잖아요. 그리고 요새 코로나 때문에 병원에 면회가 안 돼요.
응.
면회 병원 안에 면회실이 따로 있거든. 거기서 만나고 이래야 돼. 그래갖고 가만생활이 안 되겠더라고요. 이게.
교통사고가 좀 많이 다쳤구나.
예, 조금 다쳤었어요. 그래가지고.
그 전에 다친 거겠지 뭐.
아니, 그 전에 다쳐 먼저 번에 여기 왔다 가고 나서.
아, 그랬다고?
이야, 맛있겠다.
응. 한번 드려 가져가.
아유, 아유, 됐어요.
돼지도 무릎에 했어.
야, 이래갖고 이제 여기다 버무려요?
예.